오, 맛있겠다. 시루야. 이십오 울트라 오백십이 기가요.
맞네. 드디어 폰을 바꿨어.
이거 약간
저도 폰을 바꿨어.
결혼을 앞둔 부부 같은 느낌이야.
너 폰 바꿨구나.
십오 프로야.
세상에. 내, 내 십,
맞잖아.
십 배 줌.
내 십오랑 비슷하게 생겼다.
오, 이거 한 방에 들어가?
저번에 봤잖아.
어. 이십 배 줌.
어, 다 맛있긴 했는데.
그러면 널 믿겠다.
아, 빌리.
근데
너는 곁에 없지.
근데 이름 이름이 어려워요.
한번 봅시다. 일단 랭셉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이게
무슨 소리야?
뿌린다잉.
응.
뿌려라.
그거 혀에 짜는 거예요.
못 먹은 거야, 이거.
내가 못 먹었어.
와우. 무쌉.
음, 어, 엄청 맛있는데?
주부가 아닌데 어떻게 주부 습진이.
두부만 걸리는
오.
별모양? 그냥 반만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?
바삭한 거 보소.
어, 한 개 더 있어야겠다.
Another pork.
포, another 포.
공기 가르기. <laughs> 공기 가르기. 와, 진짜 달아 보인다.
어, 달아 달아.
먹고 바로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
어.
야, 포크가 휘었는데?
그러니까 이, 이,
야, 강철, 강철이?
오케이.
오케이. 자, 새 포크를 쓰고 싶으냐?
Bon appétit.
Bon appétit.
바이오 포크.
새 포크 달라고?
음?
그냥 먹어.
맞다니까요? 아우톤 하나 살까? 칠십만 원. 오, 쉣.
쉣.
어, 진짜임.
아니, 칠십, 칠십만 원이면 뭐냐, 필라테스가 십 회인데?
진짜 아도에러임. 음. 헉.
근데 겨울 그 해- 행사해가지고 십일 회
그렇게 생각하면 싼 것 같기도. 들어가 보자고요.
들어가시죠. 뭐 맞아? 몰라?
맞아, 맞아, 맞아. Caution.
음. 뭐 살 거임?
진짜 사러 안 요즘은 다 옷만 파는 게 아니야.
대단해.
콜라보. 굿즈 받았어? 정작 옷 볼 사람이 지금 카메라만 들고 왔. 못하잖아.
견뎌!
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! 맞죠, 맞죠, 맞죠.
견뎌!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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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어, 뭐야? 뭐야?
이상한 검은 봉지에.
검은 봉다리 있는데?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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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과연 짜란.
빠밤. 어!
카와이.
이거 무슨 무슨 테마임?
뭐임? 진짜 모름.
겨울 테마임? 겨울 테마임?
오, 신호 나이스.
맞아, 정산해줘. 들어가. 가자고.
네.
음.
새 거더라고. 아, 들어보니까 약간 아저씨인데.
진짜라고요.
인간 상성인가?
<laughs> 들어가시오. 팔월에 보자고. 팔월에 보자고. 건우는 다다음 주에 보자고. 가자.
월요일이니까는 당연히 많지, 어디든지. 오늘 엄마도 그 할머니 데리고 여기 병원 갔는데 사람 많더라고.
음. 십 분 지각한 김 모습을 봐라.
십 분 지각이야. 십 분 더 일찍 왔지 내가.
십 분 지각한 김동현아, 머리도 못 말리고.
아 정말. 머리는 원래 축축해 내가.
음.
아니 근데 장기전으로 보면
뭔가야 가자.
문가야, 문가야 잘 가.
뭔가야 잘 가.
안 문가.
폭죽이다 폭죽. 뭔데?
뭐야?
뭔 축제야? 우리는
제대로 지금 폭죽 막지?
아니
건물 터 건물 터지는 거 아니지?
막지? 뭐지?
와 뭐야?
뭐 하는 거야?
오 대박이다.
뭐 하는 저 뭐 어, 뭐 뭐지 저거?
우와 이쁘다. 저런 건 일본에만 있는 거 아닙니까?
신기하다. 와.
<laughs> 아니 행복을 걸다랑 호랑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?